가끔 그럴 때 있으시죠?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버티고 있는 느낌이 들 때 말입니다. 허무함과 우울함이 거대한 모래 폭풍이 되어 나를 집어삼키려는 듯한 기분이 들 때 말이에요. 그때 우리는 더 다치고 싶지 않아서 도망치듯 마음의 문을 닫고 숨어버리기도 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닫힌 마음의 문을 다시 열 수 있는 것도, 내가 만들어낸 모래폭풍을 이겨내는 것도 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요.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손을 내밀며 괜찮다고, 한 번만 맞서보자고, 할 수 있다고 다독입니다. 그럼 우리는 내가 나에게 주는 위로에 문손잡이를 잡을 용기를 얻습니다. 문을 열고 희망이 있는 곳으로 나가보면 밖은 언제 모래폭풍이 왔었냐는 듯 맑아져 있습니다. 우울이란 감정은 이런 것 같습니다. 너무 두려웠지만 막상 맞서보면 아무것도 아닌 감정인 듯 합니다. 우울에 맞서기 위한 용기를 얻기 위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독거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 시간을 잘 표현한 시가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누가 자꾸, 박소란. 누가 자꾸 나무를 심어요. 방안 가득 넘실대는 초록. 벌써 내 키만큼 자랐죠. 누가 자꾸 문을 두드려요. 두 개, 세 개의 묵직한 자물쇠를 걸어둔 것인데. 벽을 허물고 천장을 부숴요. 누가 자꾸. 갓 구운 회를 잘라 아침 접시 위에 놓아요. 그 먹음직스러운 빛. 아, 포크를 든 나는 거의 신음할 뻔했죠. 이게 무슨 일인지 몰라 불을 끄고 또 꺼요. 늙은 벽시계는 갓난쟁이가 되어 웃네요. 별안간 어둠의 말간 젖을 빨며 노네요. 이게 무슨 일인지 누가 자꾸 허기를 훔쳐가요. 울음을 가져가요. 넘실대는 초록, 그 사이사이 여문 빨강. 빨강을 하나 따다 반으로 쪼개어 볼까 재미삼아 손을 뻗어 신용하면 누가 자꾸 손을 가져가요. 꼭 붙들고 놓아주지 않아요.
우울하게 컴컴한 방 안에만 있는 한 여자에게 문 밖에 친구가 계속 찾아오는데요. 친구는 상처받은 여자의 또 다른 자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친구는 여자에게 식물도 가져다 주고 햇빛도 보여주고 나가자고 손도 잡아줍니다. 저는 이 모습이 마치 여자는 세상이 싫어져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았지만 문을 다시 열고자 하는 또 다른 여자의 마음이 친구로 형상화되어 자신을 다독이는 모습 같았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삶에서 암울한 순간이 왔을 때 극복해보려는 내 모습이 이 시에서 보이셨나요? 혹시 우울감에 잠식되어 힘들 때가 있으시다면 홀로 우두커니 방 안에 있는 나에게 조심스레 손을 내밀어 보시면 어떨까요? 내가 변화할 수 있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또 다른 나를 보고 분명 방을 나올 수 있는 용기를 얻을 겁니다. 타인이 주는 위로보다 나를 향한 나의 위로가 더 강력한 힘을 가질 때가 있으니까요.